대한민국 일 등 골프 통합 플랫폼 엑스골프. 연간 내장객 팔십만 명 서울 최대 규모 골프 연습장 운영. 이천이십삼 년 일본 가고시마 사츠마 골프 앤온천 리조트 지분 백 퍼센트 인수. 쇼골프가 백 퍼센트 지분 인수하여 선보이는 두 번째 골프장. 일본 구마모토 아소 쿠주 국립공원 내 분지 지형 안에 위치한 골프장. 사방의 산맥으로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는 안정적인 라운드 환경. 일본 골프 코스 설계의 거장 아카호시 시로가 생애 최고의 걸작을 만들겠다는 각오로 설계한 골프 리조트. 다수의 남자 챔피언십 공식 대회가 열린 명문 골프장. 백 개의 객실을 직접 운영하는 프리미엄 초대형 골프 리조트. 별관으로 구비된 초대형 바베큐 하우스와 다양한 부대 시설을 보유한 리조트. 바로 아카미즈 골프리조트입니다. 인천과 부산에서 매일 만나볼 수 있는 구마모토 직항 항공 노선. 인천에서 약 한 시간으로 제주도와 비슷한 비행시간. 제주도보다 남쪽에 위치한 구마모토는 연 평균 기온 약 십칠 도, 사계절 라운드가 가능한 온화한 지역입니다. 구마모토 공항에서 리조트까지 불과 약 이십오 분, 구마모토시 대형 쇼핑몰 및 번화가까지 약 오십 분으로 골프와 여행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위치입니다. 리조트에서 아카미즈역까지 삼 분 거리, 역세권으로 열차를 이용한 관광 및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카미즈 골프리조트 주변은 구마모토의 즐길거리로 가득합니다. 구마모토성의 역사와 스이젠지 정원의 아름다움, 그리고 가족과 함께 즐기는 아소 국립공원까지 하루가 모자란 힐링 여행이 완성됩니다. 아카미즈 골프리조트의 회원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회원권 유형은 레드, 레드 플러스, 블랙 총 세 종류가 있습니다. 레드는 정회원 한 명에 무기명 한 명, 개인, 부부, 커플에게 추천드립니다. 레드 플러스는 정회원 두 명에 무기명 세 명, 가족, 친구, 기업 임원에게 추천드립니다. 블랙은 무기명 여덟 명, 기업, 직원복지, 골프 모임 등 다양하게 추천드립니다. 회원 가격은 주중 만 이천 엔, 주말 만 오천 엔에 이용이 가능하며 그린피, 카트피, 호텔 숙박, 왕복 픽업 서비스가 포함된 가격입니다. 지금 회원에 가입하시면 회원권 양도, 상속, 증여 가능, 인 라운드 이용 가능 혜택이 제공됩니다. 자연이 만든 최고의 무대, 온화한 기후가 선사하는 사계절의 라운드. 지금 아카미즈 골프리조트에서 경험해보세요.